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51번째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3절로 14절의 말씀을 중심에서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창세기 1장 2장에 보면 천지를 만물을 만드시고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를 그 하나님 형상으로 새가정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에 그 뱀의 유혹으로 타락하여 에덴 동산에서 정말 쫓겨나는 신세가 됐습니다. 창세기 전체의 내용이 창조인데, 창조에 대한 말씀의 첫째가 창조와 그리고 사람이 타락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로 21절 보니까 첫사람 아담, 죄, 불순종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죄의 사람이 되고 사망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 그리고 십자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의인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인류 대표적인 사람이 아담의 모습을 우리가 죄의 모습이고 고통의 모습이고 사망의 모습이 인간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둘째 아담을 통해서 십자가 대신 죄를 지고 죽으시고 그 은혜로 그 선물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싸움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누구와 싸워서 이기느냐? 싸움의 대상이 누구냐? 첫째로 창세기 3장에 보면 간교한 뱀, 이 뱀이 바로 싸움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욥기서 1장에 보면 의인 욥을 사단이가 시험해서 재산을 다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건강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고, 그리고 10남매가 하루아침에 다 죽는 이런 비극이 사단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이런 비극이 사단이를 통해서, 그래서 사단이가 우리 싸움의 대상이라. 세 번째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은 육체적에서는 분명히 아브라함 자손이지만 영적으로는 그들을 마귀의 자녀들이라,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욕심이 많고요. 예? 유대인들은 너무 욕심이 많고 살인자요, 그리고 진리가 없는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거짓의 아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거짓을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유대인들이라는 겁니다. 자기들이 잘난 체하고 자기들이 유명한 체하지만 가장 아주 못된 거짓말쟁이다. 네 번째로 이사야 27장 1절에 보니까 날랜 뱀, 그리고 리워야단, 실제는 뱀, 꼬불꼬불한 괴물이라고 했고, 그리고 통찰력 있는 뱀, 여자를 꼬이는 뱀, 정체를 알고 보니까 사탄이다. 예? 그러니까 뱀, 악마, 사탄, 예? 이런 교활한 세력, 이런 세력들, 이 세력이 바로 싸움의 대상이라는 거죠. 뱀이 하나님의 사람의 싸움의 대상이고, 사탄이가 바로 싸움의 대상이고, 그리고 유대인의 그 마귀 그 자체, 거짓말을 잘하는 이 사람들과 대적이 되는 거고, 그리고 악마, 괴물, 교활한 자, 이 세력들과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싸우느냐 하니까 두 번째로 마지막 결투가 있는데, 첫 번째로 결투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결투가 뭐냐? 초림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어린 양 예수님이 초림주님으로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고 죽으시고 고통당하시고 사망을 이신 십자가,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2000년 동안 지금까지 영혼을 구원시키는 이 일을 해서, 예? 우리가 영혼 구원받는 일에 승리의 개가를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그리고 죄 씻는 죄를 이기고 악을 이기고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그리고 마귀 사탄을 이기고 쾌오를 이기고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삶을 사는 거룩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림주님 오시고 <laughs> 지금까지 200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영혼들을 구원시켰다. 그것이 2000년 동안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다. 세 번째로 마지막 결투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결투 두 번째, 재림 주님이 오셔서 마지막 싸움 하는데 오늘 14절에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14절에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이기신다. 만왕의 왕이로 오셔서 이기신다는 겁니다. 초림주 때는 아기로 오셨습니다. 초라하게 왔습니다. 죄 용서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재림주님은 만왕의 왕, 왕 중의 왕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예수 재림주와 함께 있는 자들 반드시 함께 승리의 개가를 부른다. 그러니까 예수님 혼자 싸우시는 게 아니라, 물론 예수님이 다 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이 다 하시지만 그 주님의 제자들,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과 같이 승리의 개가를 부른다. 그러면 어떤 사람 부르느냐 했더니 첫째로 부르심을 입은 자, 하나님이 불러낸 사람을 통해서 승리를 같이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아 하나님 부르잖아요. 그때 사무엘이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걸 알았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베드로도 주님 음성을 들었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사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쓰세요. 주님의 부르실 때에 예, 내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하는 자를 하나님이 함께 승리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드온 용사를 부르시는데 32,000명을 불렀습니다. 32,000명. 예? 32,000명이 모였는데 두 번째로 빼내심을 입은 자, 부르신 자 중에서 빼내신 자, 빼내신 자. 우리가 32,000명 중에서 빼낸 자가 몇 명입니까? 기드온 용사 300명. 300명이면 족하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8장 4절에 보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예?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예? 그래서 마지막 말세 역사 때는요, 하나님의 참종들을 다 부릅니다. 예? 동서남북에서 다 부르고 그 부른 중에서 또 빼내고 또 빼내고 또 빼내고 고르고 고른다 그 말이에요. 예? 예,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가 안 사는가 그 구별한다는 겁니다. 고른다는 거예요. 빼내신다. 세 번째로 진실한 자는 이긴다. 그러면 무엇이 진실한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진실한 자가 이긴다. 무엇이 진실하냐 했더니 첫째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laughs> 진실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관계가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요, 절대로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진실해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잘 알고 나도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실해진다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나를 100% 알고 나도 하나님을 100% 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안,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아닌 게 뭐예요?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은 사람이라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다. 이 관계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두 번째로 뭐 진실하냐? 사람과 사람 관계가 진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참 이게 중요한 일인데, 첫째로 사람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건 전부 다 이권 때문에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집니다. 이권 때문에. 이권으로 만나는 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예? 두 번째는 뭐냐 하니까 반드시 친구지간의 관계. 이 친구도요, 옛날에 뭐 3명 친구가 있으면 최고의 삶을 했는데, 예, 마지막 때가 돼서요, 친구들이 다 배반합니다. 친구가, 그래서 미가서 7장에는 친구 의지하지 말아라. 응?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반드시 형제 자매 관계의 관계가 돼야 돼요. 형제 자매. 그래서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은요, 교회 생활하는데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 형제와 자매 관계가 꼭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형제 자매. 예? 내 친동생, 내 친오빠, 내 친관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친형제 자매. 이 형제 자매가 돼야지 뭐 이상하게 관계가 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뭐냐? 반드시 연인관계가 되면 반드시 결혼을 합니다. 결혼하게 되지요. 그래서 모든 걸 다 맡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관계가 깨끗하지 않으면요, 예? 이상하게 정말 돌아갑니다. 이상하게. 예? 그러니까 뭐 요즘에 시장이 뭐 비서와 이상하게 관계가 이상하다, 뭐 도지사와 비서가 이상하다, 뭐 이상하게 돼가지고 감옥살이 간 사람도 있고, 뭐 요즘에 이상하게 자살한 사람도 있고, 아주 이상하죠. 왜? 관계가 깨끗해야 되는데 깨끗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더럽고 더러우니까 아주 무서운 결과가 된다는 사실. 예? 이별하게 되고, 그리고 감옥살이 가게 되고 자살하게 된다는 사실. 왜 그러냐? 사람과 사람의 관계, 특히 남자와 여자 관계가 지저분하고 더러우면 그 사람은 절대로 제대로 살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 반드시 물질, 돈과의 관계가 깨끗하고 진실해야 됩니다. 예, 돈 관계, 돈 관계. 예? 그래서 1, 2, 3 이 관계가 똑같이 이루어지는데 반드시 사람은요, 돈 관계가 깨끗지 않으면요, 물질 관계 깨끗지 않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이 문제가 뭐냐? 결과적으로는 전부 다 돈 문제예요. 예? 가정도 돈 문제, 집안도 돈 문제, 부부관계 돈 문제, 예? 친구도 돈 문제, 교회 관계도 돈 문제, 교회도요, 이상하게 쓰러지는 교회를 보니까 다 돈 관계가 지저분하고 돈 관계가 깨끗지 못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예? 그 후유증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돈 문제가 깨끗하고 물질과 깨끗하고 이것이 지저분하면 안 된다는 거. 반드시 이것이, 예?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자살하고 이것 때문에, 예? 집안이 깨지고 이혼하고 이것 때문에, 예? 말할 수 없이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부모님이 재산이 좀 있으면요, 돌아가시기 전에 교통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냥 놔두고 돌아가시면요, 자식들이요 서로 이혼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고소하고 고발하고, 아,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교통정리를 잘 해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과 진실해야 되고 사람과 진실해야 되고 돈 물질과 진실해야 이기지, 이것이 진실하지 못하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육적으로 다 패망하고 감옥살이 가는데 뭘 이겨요? 반드시 이것이 깨끗하고 진실해야 하나님의 사람답게 멋지게 마지막 사명에, 마지막에 이 뱀과 마귀와 사탄이와 용과 짐승과 거짓선지와 싸워서 이기지, <clears throat> 이 세 가지가 진실하지 못하면 백전백패하고 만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승리하는 길은 하나님과 나와의 진실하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끗하고 진실하고 돈 물질 관계가 깨끗하고 진실해야 이기고 이기고 이기지, 이것이 지저분하고 더러우면 패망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진실한 사람이 돼서 반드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말씀을 듣고 많은 도전받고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뱀과 사탄이 아버지 마귀 귀신들 도깨비들 괴물들이 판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진실하지 못하면 쓰러지고 맙니다. <coughs> 예수님이 초림주로 오셔서 진실해서 순교와 아버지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영원 구원시켰고, 이제 마지막 때 재림주 오실 때에 진실한 자와 함께 예수님이 승리의 개가를 부른데 싸우니, 진실한 자 하나님 관계 진실하고 사람과 관계 진실하고 돈 물질의 관계 진실한 자는 반드시 승리됐으니 예수님이 앞장서서 이기고 이기고 이겨 싸우니 우리들도 이기는 자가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